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국어 금성 류 교과서 일 학년 일 학기 제이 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예측하며 읽기, 아, 그 마지막 시간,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먼저 오늘의 한자 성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한자 성어입니다. 오늘의 한자 성어는 도리성해라는 한자 성어인데요. 자, 이 한자를 좀 보시면 이 도자가 복숭아 도자입니다. 리자는 오얀 리자, 자두나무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룰 성자에 지름길 해자인데요. 아, 뜻은 이런 뜻이에요. 덕이 있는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절로 사람이 모인다, 이런 뜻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복숭아 나무와 자두나무 아래에는 길이 쉽게 생긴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들판에 있는 복숭아나 자두나무는 열매가 있잖아요. 그 열매를 먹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나무 밑으로 가기 때문에 저절로 길이 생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말은 그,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덕이 있는 사람, 덕이 있는 사람은 이 사람에게 사람이 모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는 한자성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렇게 덕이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존재인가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가 활동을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활동이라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활동을 할 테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시죠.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한 것과 선생님의 답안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아, 로봇도 권리가 있을까? 의 차례를 보고 각 부분의 중심 내용을 정리해보자. 우리 배웠기 때문에 배운 내용을 뭐 할 줄 알아야 됩니까? 정리할 줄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니까요. 자, 첫 번째 서론 부분에서 권리는 인간만 가지는 거라고 라는 부분에서의 본문의 핵심 내용은 뭐냐면 이 권리라는 것은 인간의 전유물이 아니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본론에서는 로봇의 몸과 마음, 인간의 몸과 마음이다라고 했는데, 마음이 인간의 존재의 기준이라면 마음이 있는 로봇도 인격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글쓴이의 주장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는 로봇에게도 권리를 줘야 한다. 인간과 같은 마음이 있는 로봇이라면, 조건은 마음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인간과 로봇에게 동등한 권리를 부여해야 한다라는 핵심 주장을 펼치면서 글을 마무리 짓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 서론 부분에서 권리라는 것은 인간의 전유물이 아니라 생각하는 능력, 정신적인 능력, 즉 마음이 있다면 그 존재에게도 권리를 줘야 한다라는 이른바 좀 뭐랄까요, 좀 밑밥을 깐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놓고 본론 부분에서는 마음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데 로봇에게도 마음이 있다면 인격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결론 부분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로봇에게 권리를 줘야 한다. 그것을 주지 않는 것은 마치 백인이 유색인종을 차별했던 것처럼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사로잡혀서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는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핵심 내용이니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예측하기 일에서 구 중 자신의 예측과 여러분들이 예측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긋난 부분을 찾아 번호를 쓰고 실제 글의 내용과 어떻게 다른지 정리해보자. 아, 이것은 선생님이 한 거고 그냥 예시 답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교과서에 보시면 아, 오십오 쪽부터 오십팔 쪽에 있는 예측하기 일 번부터 구 번 중에 여러분들이 예측을 해 보셨을 것이고, 그 예측한 내용이 실제 글의 내용과 선생님과 함께 풀어나가면서 글의 내용이 무엇이 다른지를 찾아보고 그것을 정리해 보시고 어디서 생각을 잘못했는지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정리를 해 두시면 글을 이해할 때 앞으로 어떻게 이해해야, 이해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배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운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이 글쓴이의 생각과 달랐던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왜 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까지도 정리를 해 두시면 이 번은 쉽게 정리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삼 번 가보도록 하죠. 네, 삼 번입니다. 자, 다음은 로봇과 관련된 영화 에이아이, 선생님이 앞에서 말했었죠. 영화 속의 등장인물들이 로봇도 권리가 있을까 읽었다고 가정할 때 그 반응을 예측해보자. 빙하가 녹으며 도시들이 물에 잠기고 지구상의 모든 천연자원이 고갈되어가는 어느 먼 미래. 과학 문명의 발전으로 집안일이나 오락을 위한 로봇이 아닌 감정을 지닌 최초의 인공지능 로봇 데이비드가 탄생하게 된다. 데이비드는 모니카의 집에 입양되는데 그녀에게는 불치병 치료제가 개발되기를 기다리며 냉동 상태로 보존 중인 아들이 있다. 인간을 사랑하도록 설계된 데이비드는 모니카를 엄마로 여기며 점차 인간 사회에 적응을 해간다. 하지만 아들 역할도 잠시. 모니카의 친아들 마틴이 태어나게 된다.
돌아온 마틴은 데이비드에게 질투심을 느껴 데이비드가 오해를 받도록 사건을 꾸민다. 마틴의 계략에 넘어간 사람들이 데이비드를 폐기하려 하자 모니카는 데이비드를 구하기 위해 그를 숲속으로 보낸다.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데이비드. 그는 엄마에게 들은 피노키오 동화를 떠올리며 마법의 힘으로 진짜 인간이 되어 엄마의 사랑을 되찾기 위해 여행을 시작한다. 로봇과 인간들 사이에서 악몽 같은 경험을 하게 된 데이비드는 결국 자신의 꿈에 대한 해결책을 찾지 못한 채 기능이 정지된다. 그로부터 이천 년 후 재생된 데이비드는 마침내 오랫동안 소망하던 사랑을 찾게 되는데, 이천 년 후까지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 이것을 반응을 예측해보자. 감정이 있는 로봇 데이비드 등장인물, 그리고 모니카의 친아들 마틴. 자, 반응 예시 답안인데요. 나처럼 감정이 있는 로봇은 인간과 똑같은 감정을 느껴. 그러니까 감정이 있는 로봇에게는 감정이 있는 로봇에게는 인간과 동등한 권리가 있어야 하고 인간과 똑같이 대해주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 선생님도 이 부분을 선생님도 이 부분을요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물론 몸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있는 마음, 영혼, 이 영혼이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진짜 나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혼은 결국 마음인 거고, 이것이 나를 나답게 타인과 나를 구별짓는 아주 중요한 요소고, 다른 존재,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와 인간을 구별짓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있다면 무엇도 있다라는 겁니까? 권리도 있다라는 생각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자, 모니카의 친아들 마틴의 입장에서 반응은 아마 마틴은 데이비드를 로봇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아마 일 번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 번에 로봇은 로봇일 뿐이야. 나와 똑같이 만든 복제품 로봇일 뿐이지 인간처럼 만들어진 것일 뿐 인간이라고 볼 수는 없어. 그렇죠? 이 글에서 주장한 것처럼 로봇에게 권리를 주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 마틴이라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여러분들 영화를 보시면 마틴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데이비드를 모함해서 쫓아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책을 읽고 이 글을 읽고 나서 생각이 바뀐 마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로봇은 로봇일 뿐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필요 없어진 데이비드를 버려야 한다고 생각해서. 그런데 글을 읽고 나니 인간과 똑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었던 데이비드는 인간과 동등한 권리를 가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어. 뭐 이렇게 생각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자, 사 번 같은 경우 이 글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새롭게 알게 된 점은 무엇인가? 그리고 로봇의 권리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 봅시다. 새롭게 알게 된 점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것은 하나의 예시일 뿐이고 여러분들이 몰랐다가 알게 된 어떤 새로운 알게 됐으면 여러분들에게 이제 뭐가 생겼냐면 배경 지식이 생긴 거죠.
새로운 배경 지식을 여러분들이 이곳에 정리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어떠한 지식을 습득하게 됐는지까지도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로봇의 권리에 대한 나의 생각, 여러분들의 생각. 어, 이것은, 이 글은 우리가 배운 글은 논설문이에요. 주장하는 글이기 때문에 내가 동의할 수도 있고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 선택하시는데 나의 생각에 동의한다. 왜냐하면 이라고 생각하시고 왜냐하면 이라고 시작하는 글을 쓰는 거죠. 동의하지 않으면 왜냐하면 이라는 그, 어, 접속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이 쓰시고 나중에 계약하면 선생님, 등교 계약하면 선생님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글을 읽었으면 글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정리해서 글로 써보는 훈련을 하는 것이 여러분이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와서 논술을 대비하는 데에도 더 나아가서 자기소개서라든가 여러분들이 취업할 때 어떤 그런 자소서 같은 데에도 여러분들의 생각을 조리 있게 펼쳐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의 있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예측하며 읽기 어, 마지막 네 번째 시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이 배운 부분 학습 활동이 굉장히 중요해요. 학습 활동을 통해서 많은 문제들을 낼 수 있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을 학습 활동을 통해서 되새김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수업은 이렇게 일찍 끝나지만 학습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는 시간을 반드시 갖길 바랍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소설, 오헨리의 소설 마녀의 빵을 배우게 될 텐데요. 이거 한번 미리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도한 착각은 엄청난 불행을 불러올 수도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읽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